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마태복음 6장 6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혼자 기도할 때 가장 큰 싸움은 방황하는 생각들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의지를 가지고 기도에 집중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늘 기도의 자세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6장에서는 기도 외에 구제와 용서, 금식 등 많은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중 핵심이 되는 말씀, 가장 예수님께서 오늘 강조하고 싶으신 말씀이 무엇일까? 바로 1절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기도를 할 때나 구제와 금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들이 가장 주의해야 할 부분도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들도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많이 느껴보셨을 것입니다. 기도할 때 사람들을 의식하는 것, 그뿐만이 아니죠. 예배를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치 목사님에게 또 목회자들에게 얼굴 도장을 찍으러 오듯이 예배를 드리고 사람들 눈에 보이는 헌신과 수고를 하는 그런 장면들, 우리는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저도 목사가 되기 이전에 정말 성도들의 입장에서 이런 모습들을 많이 봤었고 또 목회자가 되어서도 간혹 이런 분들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너무 마음이 아프죠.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계신 분들, 또 사람에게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에게만 집중하는 여러분들은 꼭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고 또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실까요? 바로 이런 외식하는 자들이 있기에 예수님께서는 차라리 문을 닫고 골방에 들어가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외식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외식하는 자들의 기도는 기도가 아닙니다. 보여지는 것에 그냥 만족하는 것, 그것은 자기 자신의 교만일 뿐입니다.
골방에 들어가서 여러분 기도하는 건 그것은 자신과의 싸움이 먼저 시작될 것입니다. 우리를 방해하는 요소들이 여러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 지금까지 사람을 의식해서 기도했다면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한다고 여러분 기도가 잘 되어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쉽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의 자세를 다시 한번 바로 잡으시길 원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여러분을 집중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요소들이 있다면 지금 바로 골방에 여러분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번 자신과 싸워봤으면 좋겠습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끝까지 의지를 가지고 기도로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첫 번째 묵상은 당신의 기도는 누구를 의식하는 기도입니까? 정말 사람을 의식하는 기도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의식하는 기도입니까? 두 번째 묵상은 다시 한번 의지를 가지고 기도를 시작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기도의 자세를 돌아보시고 지금 당장이라도 기도가 멈춰 있다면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시기를 축복하고 권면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넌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성령 하나님, 오늘 우리의 기도의 자세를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지금 나는 누구를 의식하며 기도하는지, 또 내가 구하는 기도는 누구를 위한 기도인지 돌아보게 하셨으니 오늘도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 기도를 멈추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공간에서 방황하는 생각들을 극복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도 시작되었습니다. 가정에서나 일터에서 늘 기도하게 하시고 또한 중보의 기도도 끊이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이끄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